아하알아 종합영어 형용사편 천오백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우리말 내용에 맞는, 그것도 어법상 맞는 말을 골라라. 이런 문제네요. 십 초 줄게요. 네. 자, 뭐 고르라는 문제니까 쉽지요. 여기서의 키워드는요, 예, 감각이네요. 센스. 그러면 뭐 답은 뭐 충분한 감각이라고 하는 말이 중요합니까? 여기서는 감각이라는 말이 중요합니까? 예. 선생님은 그걸 묻고 싶어요. 이게 좀 문제의 난이도가 있는 겁니다만 사실은요, 위대한 엄마니어를 통해서 공부하는 친구들은 감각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감각이면 센스지. 왜 senseful이나 sensitive나 senseless라든가 senseless 이런 형용사나 부사 이런 것들이 뭐 무슨 소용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아니, 감각이라고 그랬으면 그냥 감각 센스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아, 그래서 답은 어, 의외로 틀린 친구들이 많아요. 답은 삼 번인데요. Enough sense 또는 sense enough. 근데 이제 이 출제하는 시험, 이런 문제를 내는 출제관들의 생각은요, 여러분들 항상 꼭대기 위에 있어요. 아, 이 학생들이 충분한 감각, 그래서 감각 센스까지는 있는데, 에이, 이거 쉬운 건데, 이게 보니까 센스라고 하는 게 삼 번에서 어? enough sense 또는 sense enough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이제 수험생 입장에서는, 학생 입장에서는 어? 이거 이상하다? 아닌 거야. 이렇게 낼 리는 없어. <laughs> 그렇죠? 예. 바로 그겁니다. 문제는요, 엄마니어의 그 어떤 아우라라고 합니까?
키워드가 여기서는 hasn't거든요. 그 다음에 realize예요. 그쵸? 그러면 충분한 감각 속에서 키워드가 여기서는 감각이란 말이야. 그러면 감각 그랬으면 센스 나와버리면 그냥 답은 그냥 나오는 건데, 거기서 여러분들이 이게 어? 어순 문제로서 뭐 enough 명사 또는 뭐 명사 enough, 그게 또 뒤편에 또 enough to to 용법까지 이게 동반돼서 이거 환장하게 만드네. 여러분들이 이제 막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죠. 사실은 hasn't와 realize라고요, 여긴요. 왜? 말은 뭔 말인가 우선 먼저 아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어요. 간단히 말해서. 그러면 가지고 있지 않아. 그러면 센스를 안 가지고 있대. 근데 그 센스가 충분한 센스래. 충분한 감각이래. 그 다음에 무엇을 어떤 감각이었어? Realize. 깨닫는. Mistakes. 실수. 그의 실수를 깨닫는 감각. 그러네. 뭐가 그러네? 센스밖에 없네. 할 수 없이 답은 삼 번으로 해야 되겠네. 여기까지가 답에 있어서의 결정적인 힌트가 되는 겁니다. 좀 깨져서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종합적으로 이것저것 영어 공부, 영문법, 영어 구문, 뭐 영어 종합적으로 공부하면서도 밑에 있는 이 내용들, enough라고 하는 형용사는 뒤편에 명사를 받을 때 그 명사들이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즉 모든 명사입니다. 예. 그러면 모든 명사라고 하는, 즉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이런 것들이 enough 뒤에 오건 앞에 오건 명사가 왔을 때는 상관치 않습니다. 이거를 무슨 거창하게 뭐 enough의 어순, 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막 이런 걸 이렇게 이렇게 익힙니다. Enough 뒤에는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모든 명사가 올 수가 있다. 거기에다가만 치중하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아니 세상의 모든 말은 말이 되면 말이 된단 말이야. 용법이란 게 뭐야? 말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법칙이 문법이야. 이거는 말이 앞에 써도 되고 뒤에 써도 되니까 모든 명사 앞에 enough가 올 수가 있고 모든 명사 뒤에 enough가 올 수가 있다고.
자, 예문 한번 들어보실래요?
He hasn't sense enough to realize his mistakes. He hasn't enough sense to realize his mistakes.
어, 둘 다 다 말 되잖아. 왜 그래? Hasn't가 왔고 아까 realize가 왔단 말이야. 그럼 hasn't는 안 가졌어. 무엇을? 센스를. 첫 번째 문장은 센스, 감각을 안 가졌어. 두 번째 문장은 enough sense, 충분한 센스를 안 가졌어. 말 돼, 안 돼? 된단 말이야. 얘네들도 그래서 영어를 쓰는 요 원칙, 법칙도 문법도 말이 되니까 양쪽 다 쓰는 거요. 이걸 무슨 거창하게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아니 언제 그거 외우라고 그랬어? 내가 지금 여러분들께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무슨 문법사항이라고 어순사항이라고 어거지로 외웠던 것, 그게 사실은 우리나라 말의 엄마니어를 통해서 과감하게 완전히 그냥 보듬어 버립니다. 이거. 이 그물 안에 다 들어간다는 겁니다. 엄마니어 그물 안에. 왜? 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말 되잖아요. Hasn't가 있었고 realize, realize가 있었기 때문에 이게 말이 되는 겁니다. 그는 안 가졌어요. 뭘 안 가졌어요? 센스를 안 가졌어요. 감각을 안 가졌다고요. 말 돼요. He hasn't enough sense. 그는 안 가졌어요. 뭐를요? 충분한 센스, 충분한 감각을 안 가졌어요. 그런데 일 번 문장 보세요. Enough to realize his mistakes까지. Realize, 깨달았어요. 그의 실수를 깨달을 만이 충분한 센스예요. 이건 뒤에서 충분한 센스를 꾸며주고 있어요. 뒤편에요. To realize his mistakes예요. 그의 실수를 깨닫는 센스예요. 무슨 말인가 알겠어요? To realize가 형용사적인 용법에, 즉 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센스만을 꾸며주고 있어요. 밑에 있는 이 번 문장은요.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enough to realize his mistakes는요. enough to root가 와서 충분하게 충분하게 뭐 한다는 얘기예요. 그의 mistakes를 realize 할 만큼의 그런 센스예요. 그래서 enough to realize his mistakes가 형용사 구로 쓰이고 있는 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위에 있는 문법적인 무슨 어순 문법적인 사항을 가지고 느끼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엄만이어로도 말이 통하기 때문에 이건 위고 아래고 문장이 둘 다 다 성립이 된다는 겁니다.
He hasn't sense enough to realize his mistakes. He hasn't enough sense to realize his mistakes.
Hasn't와 realize.
He hasn't sense enough to realize his mistakes. He hasn't enough sense to realize his mistakes.
여러분, 이거 장난 아닙니다. 중급 이상의 우리 아하알아 종합영어 English 채널 공부하는 친구들 다 느끼실 겁니다. 이렇게 이 엄만이 우리나라 말이 말이죠. 우리나라 말로 말이 이게 연결이 되면요. 영어도 다, 일본어도 다, 중국어도 다, 불어도 다, 독어도 다 말이 되는 겁니다. 이런 거를 갖다가 구차하게 enough 다음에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올 수 있으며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다음에 enough가 온다. 그 realize를 하는데 충분히 realize 한다는 얘기고요. 밑에 있는 enough sense to realize는요. to realize, 깨닫는데 깨닫는데 있어서의 센스가 없다라는 말인데 거기다가 충분한 센스를 붙여준 거예요. 즉 센스라는 말을 enough가 있는 말 그대로, 우리말 그대로 충분한 센스를 붙여준 거예요. 첫 번째 문장은요. 그의 실수를 충분히 깨닫는데 센스가 없다라는 말이라고요. 둘 다 다 말이 되잖아요. 그래서 영어 얘네들 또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문법학자들은 이걸 갖다가 문법적으로 어거지로 붙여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왜냐하면 이 질문을 한 학생이 공시생이어가지고 선생님이 이걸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공시생이 물어봤던 내용은요. 선생님, enough 다음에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가 왜 다 올 수 있습니까? 이것도 엄만이옵니다. 그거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물질명사 보세요. 충분한, 뭐 예를 들어서 물질명사 물 같은 거, 그죠? 그러면 충분한 물 마셔라. 말 돼요, 안 돼요? 됩니다. 뭐로 돼요? 영어로 돼요? 우리말로 되잖아요. 고유명사? 여러분, 고유명사라고 하니까 뭐 거창한 걸로 알아요? 예?
고유명사라고 하는 것도 보세요. 충분한 포드 제품. 고유명사가 보통명사가 됐었을 때 가능합니다. 그것 말고도 많아요. 추상명사요. 여러분들이 뭐 행복, 충분한 만족, 충분한 행복. 집합명사요. 충분한 군중, 충분한 뭐, 어? 뭐, 뭐 팬들. 보통명사요. 예. 충분한 책. 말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있는 문법 용어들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 물질이라고 하는 말, 물질명사라고 하는 말에서 느껴져 나오는 쉬운 말, 배타화라고 그랬어요. 쉬운 말들 집어넣어 보세요. 말 되면은 되는 겁니다. 그럼 거꾸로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다음에 enough가 와도 말이 된다. 왜 그러냐? 그것도 해보세요. 우리말로. 안 되는 게 어디가 있어요? 어, 그래서 문법 있는 그대로 외우겠다라고 하는 그, 어, 물론 뭐 꼭 그렇게 해야 된다면 이렇게 하십시오. 이 나쁜 물고추 집보라고 하는 충분한 시간을 줘야지요. 물고추 집보라고 해서 이 나쁜 충분한 시간을 가졌네요. 그래. 이 나쁜 물고추 집보라고 하는 충분한 시간을 주세요. 물고추 집보라고 해서 이 나쁜 충분한 시간을 가졌다고요. 선생님은 그렇게 썩 원하진 않는데 그 공시생이 질문하는 사항이 enough 플러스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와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플러스 enough를 어, 임의절이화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해서 선생님이 얘기한 거지만요. 이렇게 에, 그 난이도가 높은 것 같지만 난이도가 내가 언젠가 얘기했죠. 난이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여러분들의 위대한 엄마니어는요 모두 다 보듬어 버립니다. 말이 되기 때문에 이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 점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실래요?
He hasn't sense enough to realize his mistakes. He hasn't enough sense to realize his mistakes.
자, 한번 보세요.
중요한 건요, 명동이라고 그래서 hasn't와 realize, 그다음에 두 번째는 mistakes, 이 키워드 때문에 여기서 정작 문제로 나왔던 sense enough가 맞냐, enough sense가 맞냐. 물론 여기에서는 hasn't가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말이기 때문에 무엇을 를 했으므로 위에 나왔던 나머지 무슨 뭐 형용사나 부사 이런 것들도 말 그대 단어 그대로의 뜻으로서 센스가 있는, 뭐 센스가 없는, 감각적인 이런 말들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건 영어 단어도 아니에요. 우리나라 말이지. 그냥 말일 뿐이에요. 그죠? 또 하나, 방금 말했던 sense enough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enough to realize his mistakes라고 하는 요 말은요, 사실은요, 뭐지요? 그렇지요. 그의 실수를 충분히 깨닫는 그런 센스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말이에요. 밑에 있는 말은요, to realize his mistakes, 그의 실수를 깨닫는, 그 다음에 충분한 실수, 충분한 감각이라는 얘기예요. 걔네들이 바꿔서 써도 양쪽으로 말이 되기 때문에 우리말도 가능하다고요, 이게. 충분하게 느끼는 감각이 없다라는 말이고, 밑에 있는 말은요, 그의 실수를 깨닫는 충분한 감각이 없다라는 말이 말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양쪽 다 가능하다는 얘기라고요. 아시겠어요? 참, 이거 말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고 있습니다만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수준이 높은 문제로 나가면 나갈수록이요, 난이도가 높은 문제로 나가면 나갈수록 아하알아 English의 비법인 엄마니어 비법은 더욱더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강조합니다. 이번에는요, enough와 명사에 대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